자, 이 문제는 11월 더프 문과 30번 문항인데, 자, 어떻게 풀까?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인 2차 함수예요 라고 되어 있었어. 맞지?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인 2차 함수인데, 자, 얘를 이렇게 그래프에 효과가 있으면 선생님이 그림을 그리는 거다라고 얘기를 했었었는데, 실제로 그런지 확인도 한번 해야 될 것 같고, gx가 이렇게 있는데 gx도 f에 의해서 표현이 됐는데, 잘 보면 gx의 값은 얘가 x를 이렇게 뽑아내서 2에서 x까지 ftdt가 되는 거야. 보면 그렇거든, 이렇게. 맞지? 그래서 여기는 얘를 가지고 이제 표현이 돼 있는 건데 왠지 미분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은 들긴 하지, 살짝. 자, 여기서 뭐라 했냐면 얘가 아주 중요한 사실이네. 미가. 그러니까 hx가 미분이 가능해요 라고 얘기했으니까 0을 집어넣어, 위아래. 그래서 0을 집어넣어주면, 자, 0을 넣어주면 얘가 f의 마이너스 0은 자, g0이다 라고 쓸 수 있는데 g0은 지금 위에 바로 대입해 보니까 어때? 그렇지. 1번에 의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0이지. 그래서 f0은 0이다 라는 사실을 우리가 여기서 알게 돼. 그래서 fx는 2차식이다 보니까 ax의 제곱에 플러스 bx가 되었다는 사실을 금방 생각해 볼 수가 있어. 자, 이 미분 가능이라고 했으니까 위에 있는 아이한테 미분하고 미분하면 이렇게 되지? 자, 밑에 있는 아이를 미분하면 이건데 0 집어넣었을 때가 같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 x자리에 0을 넣어줄게. 그래서 이렇게 0을 넣어주고 0을 넣어주면 이 아이 같아. 그럼 지금 g'0을 계산해야 되잖아. 그래서 여기다가 우리가 g'0을 계산하기 위해서 미분을 해보면 g'(x는 2에서 x까지 ftdt고, 자, 그리고 x를 가만히 놔둔 상태에서 fx가 되겠지. 여기다 0을 집어넣어 주는 거야. 그러면 얘는 2에서 0까지 ftdt가 돼. 그러면 이거 위아래 바꾸면 마이너스가 붙잖아. 그래서 얘를 위아래 바꿔. 마이너스 붙여. 그러면 f'0은 0에서 2까지 ftdt. 자, 요거 나왔지? 요걸 이제 직접 계산해. 계산해 보면, 자, f'0은 여기에 의해서, 여기 fx 보이지? 이거에 의해서 얘는 b가 돼, 이렇게. 자, 얘 문제인데 얘는 어떻게 될 거냐면 계산해 보는 거야. 0에서 2까지. 그럼 얘가 at의 제곱에 플러스 bt 이렇게 쓰게 되지? 얘가 dt. 자, 얘는 3분의 1의 at 3승. 자, 플러스 2분의 1 bt 제곱. 자, 이게 0에서 2까지. 이렇게 계산해버려. 그러면 b는 자, 3분의 8a 자, 플러스 2b 따라서 b는 마이너스 3분의 8a까지 나올 수 있어. 자, 됐지? 자, 이 결론 하나 얻었다. 자, 이제 그 다음 가볼게. Hx의 극대값이 1이란 말이 들어가 있어. 그래서 그걸 여기다 이제 적용시켜야 돼.
자, hx는 극대값이 어떻게 될까? 자, 이게 hx를 그리는 게 꼭 의미가 있나 없나를 보면, 사실 그리는 것이 좋기는 하지. 자, 여기서 얘 보면 어느 정도는 힌트가 나왔거든. ax 이렇게 있어서 x 빼기 3분의 8이야. 그래서 이게 그래프 효과도 있고 하니까 그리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 그래서 자, 이렇게 쭉 그어서 한번 그려볼까, 선생님이? 자, 그럼 얘가 0하고 3분의 8이니까 얘가 이렇게 있어서, 자, 선생님은 원칙적으로 저럴 땐 그리는 게 맞다고 얘기를 하긴 했었단 말이야. 그동안에서도. 그지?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0이 이렇게 있고 3분의 8이 이렇게 있는 거야. 그래서 얘를 가지고 이제 그리는 거지. 그래서 얘가 이렇게 해서 그리게 돼. 맞지? 자, 요 상태에서 우리 얘기할까? 이렇게 그려진 상태. 자, 요 상태에서 우리는 이쪽에는 얘가 0하고 3분의 8이지, 이렇게. 자, 여기는 얘가 대칭돼야 되잖아. F-x. 그럼 f-x 되면 어떻게 돼? y는 x에 대해서 대칭. 그래서 여기는 이 부분을 y는 x에 대해서 대칭시키면 이렇게 해서 그려질 거란 말이야. 자, 이렇게 그려지고 나머지는 어때? Gx인데 gx는, 자, gx 봐봐. Gx는 이렇게 생겼어. 이거 2에서 x까지 ftdt 한번 그려볼까? 자, 한번 해볼게. 선생님이 2에서 x까지, 자, 2에서 x까지 ftdt를 한번 그려볼게. 그럼 어떻게 될 것 같아? 2일 때가 여기 있잖아. 이때가 제로야. 3분의 8이 될 때까지는 감소해. 맞잖아. 이게 왜냐면 음수가 되니까 감소. 그리고 3분의 8에서 어떻게 돼? 이후로는 증가하게 돼. 그리고 여기 0까지도 어떻게 되는 거지? 얘가 증가하지. 그래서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질 것 같아. 이렇게 떨어졌다가 2인 데서 여기 2를 지나가 있지. 제로니까 2를 지나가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렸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그래프가 되지 않을까 싶어. 이해가 돼? 자, 그런데 여기다 x를 곱해. y는 x를 곱한 거잖아. 그렇지 않았어? y는 x를 곱하면 x 곱한 게 아니었나? 맞지? x를 곱하면 여기 있는 얘가 0을 지나가게 되면서 뭐가 되는 거지? 자, 이렇게 지나가면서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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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를 지나간 4차함수가 돼. 그러니까 4차함수가 대충 그려지지? 자, 이렇게 그려질 것 같아. 그러면 우리는 0보다 큰 부분만 필요하잖아. 그래서 0보다 큰 부분만 선생님이 그려볼게. 그러면 얘가 이렇게 그려질 것 같아. 0보다 큰 부분만. 그래서 0보다 큰 부분만 남기고 다 지워도 되겠다. 그지? 자, 얘가 0보다 큰 부분이잖아. 이렇게. 그래서 그것만 남기고 싹 다 지우면, 자, 이렇게 되겠지. 그림이 이거야. 이게 바로 누구다? hx를 선생님이 그려봤어. 자, 이쪽도 이쪽도 hx가 이래. 여기서 극대 같네. 여기 극대값일 때 뭐가 되는 거다? 얘가 1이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네. 맞아? 자, 그거 생각해 보면 되겠어. 이제 확실히 이해가 가지? 따라서 얘를 미분해서 는 0 되는 데를 찾아야 돼. 그래서 여기 미분한 게 여기 있었잖아. 얘. 그래서 얘가 는 0 되는 걸 찾자는 거야.
이해가 돼? 그럼 요걸 이제 계산해 봐야겠지. 그래서 기억할 수 있겠어? 2에서 x. 자, 그래서 2에서 x까지 여기다 해볼까? 2에서 x까지 ftdt. 자, 그리고 x, fx가 누가 되는 거? 0 되는 걸 찾자. 이런 거야. 그러면 이제 ft를 우리가 계산해 보면 이 아이는 아까도 적분 한번 했었잖아. 아까 적분한 게 여기 있었잖아. 이거, 이거. 자, 그거 하는 거지. 요거 적분한 거. 그래서 3분의 1a에 자, t3승에 플러스 2분의 1b에 t제곱에다가 이 아이를 적분하는 걸 쓰는 거야. 자, 이게 어떤 면에서는 그냥 이 아이를 아까 적분을 하고 x를 곱하고 미분하는 게 나을 수도 있고, 이제 판단은 이제 본인들이 하는 거야. 계산 판단은 본인들이 해. 자, 그래서 x에다가 ax의 제곱. 계산 순서는 이제 뭐 본인들이 정할 수 있어서. 그래서 이 아이가 는 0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자, 이걸 정리해야 되지. 이렇게 계산해야 돼. 이걸 정리해보면 이게 얼마가 나오냐면 이렇게 나와. 3분의 4 a의 x의 3승에 자, 빼기 4ax의 제곱 자, 플러스 3분의 8a가 나와. 이렇게. 이 b에다 누굴 대입한 거지? 아까 마이너스 3분의 8a를 대입한 거야. 얘가 0. 이게 계산이 약간 좀 들어가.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이제 x의 값이 인수분해가 돼서 나오는데 봐봐. a 지울 거 지우잖아. 지울 거 지우고 쓰게 되면 누가 나오냐면 이쪽에 있는 이 아이는 x의 3승에 자, 빼기 3x의 제곱에 자, 플러스 2는 0이다가 나와. 따라서 x는 1일 때가 나오겠지. 난 다른 애도 있을 수 있잖아요. 다른 애는 구할 필요가 없는 게 딱 1이 위치가 좋아. 이렇게. 그래서 여기는 얘를 1을 대입하는 거야. 자, 그래서 우리 뭐 하는 거다? H1을 대입하는 거지. H1 값은 곧 누구다? G이지. 그래서 G를 계산하면 되는 거야. 이해가 되겠어? 그래서 G1은 어떻게 계산해? 아까 여기 있었던 0에서부터 2에서부터구나. 2에서부터 해서 1까지 요걸 이제 계산해서 넣어야 되는 거지. 그래서 얘가 1 곱하기 2에서부터 해서 1까지 자, FTDT. 자, 이걸 계산해. 계산하면 얘가 얼마 나오냐면 얘가 1이다 이렇게 해서 나오잖아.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A를 얻어낼 수 있어. 이게 3분의 A에 자, 빼기 3분의 4A 자, 플러스 3분의 8A는 1이다 라는 식으로 나오게 돼서 A가 5분의 3이 나와. 그럼 이제 문제는 끝났어. 이렇게 나와서 우린 뭐 하면 되는 거다? F-1을 계산하면 돼, 이제. f-1은 자, A 빼기 B가 되고 A에다가는 5분의 3, B에다가는 3분의 8 곱하기 5분의 3. 그럼 얘는 5분의 11이 나와. 그럼 정답이 따라서 16입니다. 라고 나오면 끝나는 거지. 됐어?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30번 마무리 지을게. 자, 고생했어.